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삼 일 새벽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십구 편 오십팔 절에서 육십삼 절입니다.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간구하였사오니 주의 말씀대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내 행위를 생각하고 주의 증거들을 향하여 내 발길을 돌이켰사오며 주의 계명들을 지키기에 신속히 하고 지체하지 아니하였나이다. 악인들의 줄이 내게 두루 얽혔을지라도 나는 주의 법을 잊지 아니하였나이다. 내가 주의 의로운 규례들로 말미암아 밤중에 일어나 주께 감사하리이다. 나는 주를 경외하는 모든 자들과 주의 법도들을 지키는 자들의 친구라.
네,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어떤 그 회사의 중역 간부로 일하는 뭐 아들이 있었는데 너무나 이렇게 바쁘다는 핑계로 아버지와 식사 한번 제대로 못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아버지가 갑자기 암으로 쓰러지신 거죠. 그리고 결코 일어나지 못했습니다. 아버지와 여행 한번, 식사 한번 제대로 못한 것입니다. 그렇게 그냥 아버지를 보낸 것이죠. 막상 이렇게 아버지를 보내고 나니까 계실 때는 몰랐거든요. 근데 안 계시니까 너무나 그리운 것입니다. 뭐 그리 그렇게 일이 중요하다고 찾아뵙지도 못하고 대화도 못하고 식사 한번 못했을까? 아버지의 그 묘소 앞에 가서 이렇게 눈물을 글썽이면서 가슴을 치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아버지가 가신 다음에야 그 소중함을 깨닫게 된 것이죠. 여러분, 어둠이 오기 전까지는 가로등의 존재를 잘 알지 못합니다. 가로등은 늘 우리 옆에 가까이 있거든요. 근데 그것을 언제 아느냐? 바로 어둠이 올 때죠. 그걸 깨닫게 됩니다. 정말 고마운 존재이지만 어둠이 오기 전까지는 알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육십이 절 이렇게 보니까 이 시편의 기자는 밤중에 일어나서 감사한다 이렇게 나옵니다. 왜냐하면 인생의 그 밤이 되어 보니까 말씀만이 나를 지키고 또 살리고 인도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기 때문이죠. 이게 말씀이 소중하고 귀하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언제요? 그래요. 바로 인생의 밤이 되었을 때죠. 우리가 여러분 살아가면서 당연하다라고 생각하는 것들이 참 많습니다. 뭐 예를 들면 건강이잖아요. 건강. 뭐 아침에 일어나서 호흡하고 식사하고 살아가는 것들을 너무나도 이게 당연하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아프고 나서 깨닫게 되는 거죠. 이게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일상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이 큰 행복이라니까요. 제가 허리 때문에 이게 두 번이나 병원에 입원했지 않습니까? 그때 휠체어 붙잡고 다녔거든요. 안고 일어서고 뭐 걷는 것도 너무나도 힘들어요. 화장실 한번 가려면은요, 온 힘을 써야지 겨우 다녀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전에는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것들이 막상 이렇게 아파 보니까 이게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그때 깨닫게 됩니다.
어떤 이제 의사 선생님인데 여자분이십니다. 이분이 잘 나가는 분이셨거든요. 근데 어느 날 이렇게 사십 대인데 정말 일 열심히 할 때고 또 승승장구할 때입니다. 근데 파킨슨병이 찾아온 것이죠. 이 증상이요, 이 몸에 나타나면 몸에 이렇게 마비 증상이 온다라고 하죠. 그러니까 온몸이 이렇게 움직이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화장실을 이렇게 지척이에요. 그 이 미터 앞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뭐 이걸 가기 위해서 먼저 온몸에 힘을 줘야지만이 뭐 발가락, 손가락이 조금씩 움직인대요. 그리고 또 전신을 쥐어짜듯이 영을 써야지 겨우 거기까지 기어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미터를 가서 화장실에 가기까지 몇 시간이 걸린 거예요. 몇 시간이. 그러면서 깨닫게 된 것이죠. 내가 지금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모든 것들은 전부 다 기적이라는 거예요. 기적이다. 그래서 남은 인생, 비록 병에 걸린 이 몸뚱이지만 행복하게 살겠다라고, 감사하며 살겠다라고, 사랑하며 살겠다라고 다짐을 하게 됩니다. 이 시편의 기자는 인생의 밤이 되고 나서 말씀의 소중함을 깨닫게 되는데, 물론 인생의 어둠이 올 때 말씀이 더욱 밝게 빛나긴 합니다. 그러나 어둠을 겪지 않고서도 말씀의 소중함을 깨닫는 것이 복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인생의 위기가 올 때뿐만이 아니고 평소에 말씀과 가까이 하고 기도 생활을 일상의 삶으로 하고 찬양하는 삶을 사는 것이 얼마나 복된 인생인지 모릅니다. 어떤 이 목사님 가운데 시력을 다 잃어버린 분이 계세요. 근데 이분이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내가 이렇게 눈 좋을 때는 볼 거 다 보고 즐길 거 다 즐겼는데 막상 눈에 시력이 없어지니까 진짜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 알겠다라고. 그러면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성경 많이 보십시오 하는 거예요. 성경 많이 보십시오. 그러니까 볼 수 있을 때 말씀 보지 못하고 이렇게 본 말씀으로 묵상하지도 못했고 또한 말씀 붙들고 기도하지 못해가지고 이게 너무나 아쉽고 너무나 가슴 아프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들은 이것저것 다 하려고 하지 마시고 너무 욕심 부리지 말고 말씀과 동행하며 사세요. 이제 그렇게 이야기한 걸 들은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떠나갈 때 돈을 많이 못 벌어서 서운하다 이런 말 할까요? 그렇지 않죠. 뭐 출세를 더 못해가지고 안타깝다 뭐 이렇게 생각합니까? 그런 것도 없습니다. 어떤 업적으로 이루지 못해가지고 뭐 이런 것도 없어요. 저는 이 찬양이 오늘 말씀과 참 맞는 것 같아요. 잠시 세상에 내가 살면서 항상 찬송 부르다가 날이 저물어 오라 하시면 영광 중에 나아가리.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잠시 세상에 내가 살면서 항상 찬송 부르다가, 여러분 이 찬송은요 그냥 나오는 것이 아니죠. 이렇게 말씀을 이렇게 보다가 그 말씀이 감동이 되면 그게 찬양이 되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이게 기도가 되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이 보는 모든 성경의 말씀이 다 찬양이 되고 또 기도가 되어서 인생, 남은 인생 정말 후회감 없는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우리 곁에 말씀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소중하고 값진 것인지, 우리는 인생에 고난이 오고 어둠이 올 때 그때야 비로소 깨닫게 됩니다. 아버지, 그러나 이제는 이런 인생의 고난이 오기 전에 깨달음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말씀과 동행하는 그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너무나도 당연하게 생각하고 있는 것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게 돌이켜보니 당연한 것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전부 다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의 축복이고 하나님의 동행하심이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이었습니다. 아버지, 그러므로 남은 인생 이제는 너무나 불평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순간순간 주님께 감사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사람들을 사랑하며 용서하며 기쁨 가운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잠시 세상에 내가 살면서 항상 찬송 부르다가 날이 저물어 오라 하시면 영광 중에 나아가리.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잠시 세상에 내가 살면서 항상 찬송 부르다가 날이 저물어 오라 하시면 영광 중에 나아가리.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눈물 골짜기 눈물 골짜기 더듬으면서 나의 갈 길 다간 후에 주의 품 안에 내가 안기어 영원토록 살리로다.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하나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하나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나의 가는 길, 나의 가는 길 멀고 험하며 산은 높고 골은 깊어 고난 나의 몸 쉴 곳 없어도 복된 날이 밝아오리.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하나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하나 쓰고서 주와 함께
우리 목소리로 고백할까요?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하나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빛난 면류관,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빛난 면류관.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